심리전, 가해자의 갈망, 피해자의 고통. 어느 날 그녀는 집에서 평화로운 오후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창밖에서 부드럽게 바람이 불고 책 한 권을 읽으며 세상의 소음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평화로운 순간에는 침투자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가해자였습니다. 그는 무슨 특별한 관계를 맺고 있다고 착각하며 그녀에게 집착하고 있었습니다. 실제로는 그의 행동이 비극이었지만 그는 자신이 주인공인 드라마의 주연이라 여겼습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 그는 속삭였습니다. 멀리서 너는 절대 나를 잊지 못할 거야 라는 외침이 들렸습니다. 지나가는 공사소음 속 그는 마치 자신의 헛된 욕망을 실현하려는 듯 모든 사람에게 자신의 존재를 보여주고 싶어 했습니다. 얼마나 유치한 모습이었을까요? 그가 생각하는 특별함은 그저 그의 집착일 뿐이었습니다. 가해자들은 기묘한 방법을 동원합니다. 일상 대화에 피해자의 이름을 쑥 들어가며 그녀가 이렇게 할 리 없어 라고 말합니다. 주변에서 시끄럽게 떠드는 누군가가 실제로는 그를 대신해 속삭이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마치 연인의 이름을 외치며 다가가고는 갑자기 도망치는 오토바이 배달부처럼 그들의 행동은 비굴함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과정을 통해 본인의 감정을 뽐내는 무대가 되어버린 것인가요? 더욱이 택배기사가 집 앞에서 그녀가 나를 필요로 할 거야 라며 타이밍을 맞춰 말하고 지나가는 귀여운 모습은 마치 할리우드 블록버스터의 한 장면 같습니다. 그들이 하지 못하는 건 그녀의 조용한 일상에서 그 어떤 감정적 반응도 끌어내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피해자는 그들의 존재를 인식하지 않으려 애쓰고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날마다 정신없이 그녀를 바라보며 불쌍한 너를 외치지만 그녀는 이미 관심조차 없으니 그들의 외침은 그저 바람일 뿐입니다. 그들의 끈질긴 집착은 마치 변태짓처럼 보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